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너무나도 예쁘게 물든 용월을 소개를 하겠는데요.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용월은요, 이 아이의 어미몸은 제가 한 20여 년 넘게 키운 아이고요. 이 아이는 그 어미 몸의 자구들이에요. 그리고 잎꽂이를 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들 굉장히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저는 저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달라고 하면 그냥 드리거든요. 그래서 어미몸도 제가 드리고 없어요. 저는 화초가 너무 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대부분 아주 작게 앙증맞게 많이 키우거든요. 그래서 크게 되면 좀 거치장도 스럽고, 사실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기 전에는 이름도 모르고 키운 것들이 대부분이고요. 그리고 분양을 저도 받아서 키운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크고 이런 것들이 값이 나가고 귀한 줄을 잘 몰랐어요. 그리고 또 워낙 작은 걸 좋아하니까 몇 년씩 키우게 되면 그냥 선물하곤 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몇 년째 이 작은 용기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, 이 용기는 제가 화분이긴 한데 물구멍을 막아서 물구멍이 없는 배수가 되지 않는 그런 화분이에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작은 곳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지금 어떠세요? 굉장히 예쁘죠? 지금 묵은둥이가 돼서 길게 뻗어 있는 것들은 지금 한 6, 7년 됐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작은 아이들은 그 잎이 떨어진 걸 위에 놨다가 이렇게 다시 또 싹이 나서 이렇게 이쁘게 자란 것들이에요. 그런데 오늘 제가 지금 이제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짝 말렸는데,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이 작은 거에 작은 그릇, 그리고 배수가 되지 않는 물구멍이 없는 이런 용기에 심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. 제가 잎이 떨어진 걸 이렇게 쉬고 있는 화분들에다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심어요. 심기도 하고 위에 그냥 척하니 올려놓기도 하는데, 심는 것보다 올려놓는 게 싹이 더 빨리 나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이렇게 용월은 거의 100% 싹을 틔웁니다. 그래서 지금 아주 작은 용기에 있는 거는 이제 옮겨 심을 때가 된 것 같아요. 많이 자랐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5개의 용기 중에 가장 큰 하얀 화분, 그것만 용기만 화분이에요. 물구멍이 있는. 그리고 다른 것들은 물구멍이 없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예쁘게 물든 용월을 보여드렸습니다.